민생 안전을 위해 민선 칠 기 이후 추가된 수사 분야, 동물보호 하천계곡 수사 아이템, 사무장 병원, 예! 불공정 불법행위, 생활적폐 꼼짝마, 우리 특사경이 간다. 후! 영상 끝부분에 이벤트 공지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특사경과 함께 선물 보따리가 갑니다. 이명백의 찐토크 명명백백! 여러분, 오늘도 경기도 민생 특사경 이원평 수사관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예.
경기도 그 민생 특사경이 에, 수사하는 민생 범죄 분야가 열네 개 분야나 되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또 특별히 중점적으로 다룰 분야가 어떤 거죠?
예. 민선 칠 기 이후에 새롭게 추가된 분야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동물보호, 하천, 그리고 사무장병원 분야입니다.
네. 먼저 동물보호, 어떤 활동을 주로 하시나요?
동물의 생명보호 및 복지 증진, 사람과 동물의 조화로운 공존을 위해 동물학대 행위를 저희가 집중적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브이씨알 한번 보실까요?
네, 불법 도살장입니다.
네.
개를 식용으로 먹고는 있어요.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동물 학대를 하지 않는 선에서 적법하게 해야 되는데, 어, 좀 그렇게 적법 절차가 지켜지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와, 아니, 하, 너무 안타깝네요. 강아지들이 보는 그 앞에서 도살을 하고, 그다음에 어우 막 털을 뽑고, 이게 말이 됩니까?
동물이라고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권이 존중이 돼야 되고 학대를 하지 아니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특별히 저-, 현장을 점검하고 수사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 동물 학대 행위를 하면 어떤 처벌을 받나요?
아, 물론 법상으로는, 어, 최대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혹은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강력하게 좀 해주세요. 네.
그러나 이제 법상에 있는 처벌이 문제가 아니라 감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존중받아야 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법적이고 불법적인 도, 도축 행위 그리고 동물 학대 행위는 이제 중단이 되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다음은 하천 계곡 분야로 넘어가 볼게요.
예, 하천변은 무단 점용, 공작물 설치 등 혹은 불법 오, 투기물 등의 배출을 집중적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브이씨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같은 경우는 여름철이죠.
네.
네, 하천 계곡 불법 점용 현장입니다.
그렇죠. 네. 네.
여기 보시면 하천은 기본적으로 이제 누구 특정 개인의 공간이 아니라 우리 경기도민 모두의 공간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기 이제 상인 되시는 분들이 하천변에다가 저기 보시면 불법 공작물을 설치하고 천막을 설치해 놨어요.
그렇죠. 네. 와, 다 불법이죠, 저게?
네, 사실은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이제 하천변 같은 경우에는 예, 개인이 무단으로 점거를 하거나 공작물을 설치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손님을 받고 영업을 하기 위해서 설치를 다 해놓은 부분이고, 저런 부분은 이제 적법하지 못하기 때문에 철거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 아니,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계곡이 정말 우리 모두의 재산이잖아요.
그럼요.
자기들 것도 아닌데 자기들이 무단으로 점용하고 장사하고 돈 받고, 아, 닭 한 마리 십만 원을 받더라니까요.
계곡은 기본적으로 누구 한 개인의 공간이 아니라 우리 도민들이 모두 함께 누리고 이제 점유하고 즐겨야 되는 그런 공간인데, 일 개인이 와가지고 불법적으로 공작물을 설치한다거나 평상을 깐다거나 혹은 이제 허락받지 않은 영업행위를 한다는 거는 위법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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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으세요, 지금? 하천 무단 점용도 우리 특사경이 갑니다.
간다!
네. 주제가 하나 더 남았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사무장병원 분야입니다. 약간 이거는 좀 생소해요. 제가 듣기에.
음.
어떤 분야입니까?
우선 경기도 특사경은 의료기관을 열 수 없는 비의료인이 그 의료인의 명의를 빌려서 의원, 병원 등을 열고 운영하는 행위를 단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사무장 병원이 왜 나쁜 거죠?
우선은 비의료인이 정당하게 그 병원을 개설하거나 운영을 하지 않고 이익을 추구하여 영업하기 때문에 과잉 진료를 일삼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국민들이 내는 소중한 건강보험료를 불편 부당하게 취득을 하기 때문에 사무장병원은 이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저희 건강보험료가 이상하게 빠져나가는 거군요.
그렇죠. 적법하지 않게 부당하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사무장병원을 집중 단속 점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경기도 특사경은 전국 지자체 최초로 사무장병원 전담 수사반을 조직하였습니다. 그로써 불법적 사무장병원을 적발, 검찰에 송치한 바 있습니다.
어, 경기도 믿음직스러워요. 이렇게 열심히 적발을 하고.
아, 그럼요.
네? 아니, 제 친구 누나도 성형을 했는데 거기가 사무장병원이었대요.
네. 어머, 세상에.
아, 정말 이런 그 의사들이나 그, 어? 다 면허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적발되면 어떻게 됩니까?
음. 어, 적발이 되면은 의료기관 허가 취소 및 폐쇄까지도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사무장병원을 여러분께서 이제 발견하거나 인지하시게 되면은 저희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에 꼭 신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상금은 있습니까?
최대 십억!
정말 십억이에요? 정말 십억 주나요?
정말입니다. 네, 아마도.
와, 여러분 직장을 때려치우세요.
아무튼.
적발하러 다닙시다. 이상으로 동물보호, 하천계곡, 사무장병원 이 세 분야의 특사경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특사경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특사경 화이팅!
화이팅!
민생안전 걱정 끝!
특사경이 간다!